아! 요즘 슬럼프 씹어집니다 진짜. 가자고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안양학씨입니다.
합니다.
음, 깨머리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음, 깨머리 도망가.
야,
나이스 깨머리. 언기몰이긴 한데 이거 이득이냐? 이번 상대 요네인데 감전아리에요. 구간 다이아 삼 구간이고요. 다이아 삼, 이에서 강등됐습니다. 퍼킹 강등. 요네 상대일 때는 빙결도 나쁘지 않고 감전도 나쁘지 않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감전이 더 편하더라고요. 딜교환이 이렇게 밀리면 안 돼서. 그 일 렙 때는 W를 찍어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초반에는 피해주면서 평 더블유 평으로 딜교환 해주시면서 요네는 조금 상대하기 쉽진 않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서 어느 정도
적 더블
사리면서 플레이를 해, 해주셔야 돼요. 너무, 너무 나대다 보면은 금방 죽습니다. 저 굉장히 이기적인 챔프라서 챔프 자체가 지 혼자 딜교하고 빠지는 그런 아주 이득 같은 챔피언이거든요. 그래서 저도 조금이라도 이득을 보려고 주문 자결을 들어왔어요. 그래서 요네를 상대할 때는 최대한 멀리서 멀리서 상대를 해주셔야 된다. 그리고 이타를 모았을 때는 꼭 뒤로 빠져주셔야 돼요. 이큐를 하면은 맞을 수밖에, 그러니까 무빙으로 피하지 않는 이상은 거의 무조건 맞거든요. 네, 이렇게 조금이라도 깔짝깔짝 맞춰주면 되고요. 이렇게 W로 순식간에 이동속도 빨라지면서 피해주고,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 저 바람을 맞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저거는 요네가 너무 안일했죠? 뭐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우리 대원들을 위해서 라인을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곧 있으면 합류 각을 봐줘야 되는 싸움이 날 것 같거든요. 요네 상대할 때는 이런 거 무조건 맞, 이렇게 맞춰주셔, 맞춰서 요네가 좀 들어올 때 압박을 줘야 돼요. 못 들어오게. 그 스킬을 못 피할 것 같다 싶을 때는 무조건 저 돌진할 때 매혹을 맞춰주셔야 됩니다. 힘들어요, 안 그러면.
맞아요.
저만 있으면 저 죽는 건데. 요네가 자꾸 안일하게 플레이하긴 하는데,
아, 못 먹은 거야?
그러니까 핵심은 저 요네가 근거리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 W를 찍고 평 W 평이나 그런 식으로 딜교환을 쳐서 요네가 들어왔을 때 맞교환이 절대 지지 않게, 그러면서 최대한 좀 거리 조절하면서 멀리서 싸우신다고 하면 보시면 돼요. 요네랑 좀 거리가 좁혀지면은 평 Q W 막 존나 맞으면서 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핵심은 최대한 거리 조절하면서 멀리서 게임을 하셔야 된다. 그리고 저 나르가 존나 이상한 게 뭔지 알아요? 저렇게 계속 당하는데도 와드를 안 한다는 거야.
내 차지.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와드 박아놓으면 바로 짤 수 있잖아. 근데 왜, 왜 그러냐고. 막 주문 자결을 든 이유도 이런 거예요. 벌써 백십오라는 개이득을 봤죠? 이게 은근히 큽니다. 백십오면은 평타 두 방이에요. 별로 안 큰가 그러면? Motherfucking 아리. 아리 나구나. Motherfucking 사일러스. 뭐하노! 어씨, 사일 크면 안 되는데 이거? 아니 이거 사일러스가 내공 뿌리는 게 이게 개빡쳐요 진짜로. 가단대시 쳐 쓴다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도망가. 너무 달아. 개달아. 너무 달아. 이거는 벨트 가줄게요. 근데 벨트 가기 전에 내가 봤을 때 이거 모렐로를 빨리 올려야 돼요. 이거 사일러스여서 나쁘지 않습니다. 일단 그래도 용 두 마리 챙겼고, 사일러스가 오지게 잘 큰 거 말고는 그래도 우리 에코도 오 킬이고 나도 오 킬이기 때문에 케이틀린도 오 킬이네. 개소리 하지 마세요. 이거 봐요. 계속 찡찡거리고 있겠죠? 빠르게 차단한 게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치트키예요 여러분. 무조건 이기는 법입니다. 멘탈 무조건 관리 잘하는 법. 저렇게 낌새 보이는 애들, 채팅으로 말 존나 많은 애들 있죠. 그런 애들 그냥 차단하면은 손해볼 건 없더라고. 폭풍 전야 질입니다. 와, 진짜 폭풍 전야. 이, 이, 이거야말로 폭풍 전야. 오케이, 나를 똥 싸기 또 싸고요. 좋아요. 이거는 나또죽이네요. 나또죽. 네, 여기서 가네 왔다 갔다 해줘야. 이거 봐. 어, 어, 쉣.
날뛰고 있습니다.
존나 센데? 아, 사일러스 시간만 끌어주려 그랬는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좆됐는데요? 뭐야? 아니, 플래시는 왜 써졌어? 아, 잘못 눌렀다 이거. 와, 브론즈였어 리얼 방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조졌다. 아니, 사일러스가 너무 잘 컸어. 나라가 너무 잘 키워놔가지고 이거. 나이스, 나쁘지 않은데? 와, 미끼 지렸습니다 이거. 안돼, 나 없이 바로 먹지마. 나이스.
어? 아니 요네가 진짜 존나 사기캔 게 나한테 그렇게 개 두드려 쳐맞아 놓고 저렇게 세다는 게 말이 됩니까? 아리, 아리였다고 생각해보세요. 아리였으면은 내 라인전에서 그렇게 두드려 맞았잖아? 지금 진짜 풀 콤보 넣어도 이백도 안 달아요. 존나 빡치네 진짜로. 나이스. 야, 지금 지렸구야. 지렸구야. 어디 가니? 지렸구야. 최재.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. 아, 개꿀이고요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. 빠이르.